얘들아, 너네 흑백요리사 봤어?
봤지? 요새 그 핫하잖아.
와, 개재밌더라.
존나 재밌음.
니 봤어?
나 안 봤어.
나 철가방 요리사랑 똑같이 생김.
뭐, 뭐, 뭐. 야, 이 철가방요리사 아니야?
나 그, 그분 팬 됐음.
야, 우리도 요리 콘텐츠 하자.
아씨, 개콜.
요리 대결하자.
개콜.
남철이 안 봤다면 어떡해?
야, 강 셰프 말을 믿어. 근데 지금부터 대신에 날 진짜 셰프 취급했으면 좋겠다. 진짜 진지하게. 닌 남 셰프인데 내 수제자고 난 강 셰프. 니 요리를 할 줄 모르잖아.
오케이.
난 할 줄 알아.
어, 난 잘.
거기 난 봤잖아, 십이 화까지. 그럼 할 줄 아는 거지.
오케이. 강 셰프! 예, 셰프!
준비됐나?
예, 셰프!
<laughs> 아니, 이거 아닌데.
봉골레 열두 개!
예, 셰프!
딤섬에서 중요한 거는 그 야채의 익힘 정도거든. 그 야채의 익힘이 좀 더 even하게 익었느냐.
와, 니 진짜 전문가 같다. 그치? 이렇게 말하니까.
근데 니 평소에 요리 뭐 해봤어?
난 뭐 많이 해봤지.
우리 수셰프 전문 요리가 하나 있어.
뭐?
닭똥집이라고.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.
니 뭐 요리 평소에 해?
나? 요리라는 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 쉽게 생각하면 쉬운 게 요리라서 이 요리는 어떻게 만들어도 단짠만 맞추면 돼. 그러니까 설탕과 간장, 소금 있으면 게임 끝이야. 강 셰프는 그런 매콤한 음식, 자극적인 음식을 추가하지 않아. 추가하는 건 오로지 단 하나.
나?
이번 주제는 가장 나다운 요리.
헐. 설명도 근데 맞게끔 해야 된다.
자, 어!
원래 이런 거야, 흑백 요리사가?
어.
원래 나다운 요리 이딴 걸 만들란다고?
오호.
내가 뭐 그냥 바로. 와, 이건 프로틴 일 그램이고 이건 프로틴 영 그램이야.
근데 이거를 백 개 먹으면 프로틴이 백 그램 아닐까? 코코넛 밀크 왜 자꾸 보는 거야?
아, 여기에 망고 섞어 먹게. 맛있을 것 같아. 그걸 디저트로 내놓는 거야.
어, 야, 강민수.
어.
아, 안 돼, 안 돼. 뭐, 그걸 찾아봐.
아, <laughs> 들켰다.
<laughs> 아씨.
일 킬로그램짜리고 이게 오백 그램짜리.
아. 쟤는 약간 뭔가 이렇게 뭔가 창의성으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 난 반면 좀 클래식.
지금이 아홉 시 반쯤이니까 딱 한 시간 줄게. 열 시 반까지.
이렇게
충분하지.
철희 씨 뭐 돌리는 거예요?
삼겹살이 육백 그램 해동 돌렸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치즈.
손은 근데 다들 씻었어?
아, yes.
참, 씨.
쌈무, 쌈무 와사비 있는 거 샀어요. 쌈무.
말투 왜 그래?
I'm Chester Lee.
오, 쉣. 오, 쉣. 이거는 까서 씻어야 되는 음식인가?
과도로 잘 자르네.
칼이 없어요.
오, 마늘이 썩었어. 마늘이 썩어버렸어. 어때? 좀 철가방요리사 같아?
사실 제가 철가방 요리사입니다. 근데 철가방 요리사님 혹시 이걸 보고 있다면 저랑 진짜 똑같이 생겼거든요? 그러니까 저랑 에이치에스님이랑 철가방 요리사님이랑 세 명 한번 만나서 뭐 유튜브 찍잖아요? 그럼 진짜 대박나요.
안돼, 그럼 죽어.
맞아, 세 명 만나면 죽어.
아우, 야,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맵냐?
응.
원래 그래, 양파는. 양파 입에 하나 물고 해. 그래야 안 매워. 먹지 말고 입에 물고 있어. 입술에.
아, 똑같은데? 야채를 먼저 볶아야? 겠지? 철이야?
뭐 할 건데?
아, 상해 안 되지, 상해 안 되지. 철아, 경쟁자야.
아니, 뭐 할 거길래 나한테 물어봐.
내 미래 아내가 될 분들은 보세요. 이런 요리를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답니다.
이거 호밥이야?
어? 야, 이분하게 익혀라고, 이분하게. 야, 니 왜 이렇게 뭔가 멋있냐? 나는 나다 할 수 있어. 어, 이거 지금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노? 철가방 요리사님, 저 진짜 팬 됐으니까 혹시 알바라도 구하신다면 개인적으로 디엠 한번 주시면 면접 보러 가겠습니다.
철가방요리사가 니한테 디엠을 보낸다고? 네가 먼저 보내는 게 아니라?
아니, 이거 혹시나 이거 보고 내가 마음에 들 수도 있잖아. 와, 근데 야, 니 좀 경쟁자지만 좀 그 느낌을 안 해? 할 줄 아네? 내 취향이 아닙니다.
아, 칼질 분명히 배웠었는데.
도마 썰리겠다, 야.
그러니까
소스 한번 따주시죠. 완성입니다.
우리 뷔페에서 봤던 색깔이 어떤 거였지? 갈색이었지. 마피아, 마피아 안 보여줘?
<laughs> 이 새끼 왜 자꾸 열리지? 부끄럽다. 닫혀.
그걸 반대로 두면 안 열리지 않을까?
반대로 뒀을 때 계속 열려가지고. 응?
와, 민수 거 왜 이래?
야, 맛있겠는데?
맛있다니까? 와,
야, 맛있어 보여.
뭔가 한방, 한방 킥이 없거든, 킥이? 그 보니까 킥 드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맛있는데 킥이 없어.
주씨 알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주씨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물을 그렇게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예, 물을 더 넣어야 돼요.
야, 그 정도면 숟가락으로 퍼먹어.
우리가
생각보다 개맛있습니다. 민수 씨가 어떡하죠?
왜요?
저의 승리입니다.
세 마리? 세 명이니까? 싹. 와, 진짜 플레이팅 미쳤다. <laughs> 어떡해. 철가방 요리사가 나 캐스팅하면 어떡하지? 난 음악이라는 예술이 있는데.
철이가 먼저 했으니까 철이 거 먼저 먹을게.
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 제 아침밥을 잘 먹지 않는 그런 습성 때문에 아침밥 식사를 잘 하지 않으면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분비되어, 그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스무 살이 되어서 제 소울푸드는 제가 스무 살이 되었을 적 서울에 막 올라왔을 때 집 바로 앞에 타코집이 있었습니다. 타코를 제가 처음 먹었을 때 신세계를 경험했어요. 이것이 나의 두 번째 김밥이다. 그래서 저는 김밥, 김밥과 타코를 비빔김밥. 그리고 이거는 자칫 느끼할 수 있는 음식에 살짝 풍미를 더해줄 비빔망고. 망고와 코코넛을 비볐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
어, 네. 이거 어떻게 먹어요?
우선 이거를 드셔보시는 걸 권장하고요. 이제 드실 때는 한 입씩.
이거 뼈가 있는데?
아, 그러면 여기 이쪽을 먼저 한 입 베어 물어서 맛을 천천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.
저 웃음의 의미는 뭐죠?
저도 안 먹어봐서
네? 하면서 안 먹어봤어요?
안 먹었어요.
일단 한 입 먹고 민수 거 뻥 갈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죠.
아, 네.
이거는 숟가락으로 퍼드시는 겁니다.
음, 네, 잘 먹었습니다. 아, 민수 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철가방요리사 뒤를 이을 강민수라고 합니다. 이 요리의 사연은 저는 흑백 요리를 보면서 저분들이 음식을 한번 진짜 찾아봤습니다. 이 세 명이서 절대 먹을 리가 없어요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너무 비싸요. 물론 우리도 뭐 먹을 수야 있겠죠.
네.
근데 쉽게 먹을 수 있느냐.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이 못 먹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. 그래서 저는 아 그걸 보고 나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, 그분들과 비빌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요.
어.
저는 서양식으로 한번 꾸며봤고, 먹는 방법은 해서
와, 이건 진짜 맛있겠는데요?
그냥 이렇게 한 입으로 드십시오. 예.
심사할게요.
네.
예.
자, 저는요. 오케이, 선택했습니다.
고개 들까요?
네.
하나, 하나, 둘, 셋 해주십시오.
하나, 둘, 셋.
예! 오, 헤이, 남수 셰프. 이거 딱 봐도 너무 퍽퍽해. 존나게 퍽퍽. 이거 씨발 그냥 밀가루.
아, 저
어, 우리 이거 혹시 파버 할래? 이거 조회수 좀 넘으면 <laughs> 이 허리로 파버?
너무 귀찮은데?
단점, 서로 장단점.
일단 민수 거 단점은 음, 딱히 없어. 진짜 맛있어. 네가 생, 네가 하는 요리 중에 이런 게 나올까 싶을 정도로 개 맛있게 했어.
아, 야, 이래서 요리사 하는구나.
다른 데, 다른 데 덜어서 해.
아니, 맛있다니까 존나 뿌듯하네. <laughs> 아니, 진짜 이래서 요리하는구나. 좋은 승부였다.
네.
자, 나의 요리를 한번 맛보게.
내가 졌다.